돌아온 펜타스톰 엑스 일.
어? 이건 수송기에서 도둑 맞은 상자인데 어떻게 된 거지?
그건 비밀.
차탄, 어? 나를 기억하시오?
당연히 기억하죠. 달나라 바니 공주님이잖아요.
잊지 않아줘서 고맙소. 당장 그대의 도움이 필요하니 서둘러 와주시오.
무슨 일이 생겼어요?
이유는 나중에 말하리다. 한시가 급하오.
알았습니다. 바로 갈게요. 달나라로 공간 이동! 어? 다들 파티 준비를 하고 있네? 방금 전 공주님 목소리는 굉장히 다급했는데.
공주님, 지구에서 반가운 손님이 오셨습니다.
다시 만나 반갑소.
공주님, 결혼하신다면서요. 축하드려요.
어? 축하라니요? 남의 속도 모르고 저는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상대랑 결혼하게 생겼소이다.
에?
응. 어마마마께서 며칠 전에 내 뜻도 안 물어보고 일방적으로 정해버리셨소. 하지만 난 이 결혼은 절대 안 할 거요. 그러니 차탄, 나를 데리고 도망가 주시오.
안 돼요, 공주님. 만약 여왕님께서 아시는 날이면...
놀란 토끼는 그대만 입을 다물면 돼요.
경비병들은 어쩌고요. 문 앞부터 왕국 주위를 철통같이 지키고 있단 말이에요.
차탄, 좋은 방법이 없겠소?
음, 아미고, 이래도 되는 거야?
물론 안 되지. 그렇지만 공주님 부탁이 너무 간절해서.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스카이엑스 시작하자.
Oh yeah! 사랑의 탈출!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어?
연막탄 발사!
어, 이게 뭐야?
차탄 간다. 꽉 잡아. 샤! 레이저 절단.
공주님, 어서 뛰어내리세요.
그보다 이 가방부터 받아주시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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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도망을 가신다더니 여행을 가시려나?
놀란 토끼는 난 신비한 동굴에 숨어있을 테니 어마마마의 마음이 변하시거든 연락 주시오. 그럼 뒤를 부탁하오.
나한테 어려운 것만 시키고 미워해.
어?
어, 그러게 잘 지켰어야지.
어, 어, 죄송합니다. 벽을 뚫고 도망가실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네, 이 사실을 신랑이 안다면...
흠.
어?
어?
아, 우리 사위 오셨어요?
바니 공주가 사라졌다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시 산책을...
어,
산책이 아니라 도망갔어요. 저 구멍으로.
어디로 갔죠?
어?
그건 저도 몰라요. 정말입니다.
공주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방법이 있지. 내 계획을 망치다니 말괄량이 토끼공주 같으니라고. 우주벌레! 공주가 돌아올 때까지 계속 부숴버려라!
헬로카봇 스톰엑스!
바람을 다스리는 내 이름은 스톰 엑스.
스톰엑스! 저 벌레가 달나라를 망가뜨리고 있어! 달나라를 구해줘!
그렇다면 바로 합체다. 펜타스톰 엑스 플러스
우와, 펜타스톰엑스도 변했네!
뭐해, 빨리 공격해!
이엠 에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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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펜타스톰 엑스 파워! 음, 으! 마지막이다. 펜타스톰 더블 엑스!
이겼다! 펜타스톰엑스 최고! <laughs>